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무료방 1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 자, 서울옥션, 디피씨, 엔시스입니다. 자, 서울옥션 요새 두나무 관련주로 좀 각광을 받고 있죠. 게다가 서울옥션은 올해 큰 폭의 흑자 전환이 좀 예상이 됩니다. 매출도 많이 늘었고 영업이익도 약 200억 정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돼요. 기대가 좀 되는 종목이기도 했죠. 그거에 따라 또 많이 올라오기도 했고, 월봉도 보시면 이제 자, 이전 고가 여기요. 여기 악성 매물 바로 전까지 지금 턱 밑까지 추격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 뭐 당연히 topline 저항은 26,500원에서 27,000원이겠죠. 근데 어제 고가를 보면 26,000원이죠. 그러니까 26,000원대 오면서 이제 슬슬 이전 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그렇게 오래된 물량이 아니에요. 5년 전 물량은. 저항으로서 가치는 존재한다는 거죠. 자, 물론 이제 두나무 기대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저항에 상관없이 계속 지금 큰 슈팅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얘는 재파동이라고 좀 볼 수 있죠. 파 나오고 여기서 상승파가 좀 애매했죠. 한 이 정도까지 올려줘야 깔끔한 파동의 완성인데 조금 부족하다 했는데 빨리 여기서 또 급등을 시켰죠. 자, 추가로 이제 저항이라고 보시면 25,000, 그러니까 이렇게 26,500원과 27,000원 돌파가 관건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26,500, 26,500, 예. 500에서 27,000 돌파가 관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뭐 신규로 따라가는 건 뭐 그냥 다 단타밖에 안 됩니다. 이 자리에서 따라가면 절대 예측을 하면 안 돼요. 아, 이건 두나무니까 뭐 얼마 가겠지라고 예측하지 마시고, 예, 현실에 맞게 이제 리딩을, 매매를 하셔야 돼요. 들어가실 분들은. 물론 이제 이미 들어가신 분들이, 예, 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예, 22,000원이 중요 자리네요. 그죠? 22,000원을 만약에 이탈을 한다? 이탈을 하면, 바닥에서 사신 분들은 절반은 차익 실현해도 아마 후회 없는 매매를 하실 겁니다. 절반 정도. 22,000원 이탈하면. 자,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전 저항 다 체크하고 이렇게 쉽게 가주지 못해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막 편안하게, 아, 이거 이 정도면 신고가 갱신 쉽지라고 편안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장중에서도 이제 많이 흔드는 게 나올 거고요. 자, 얘도 이제 후반에 밀렸죠. 그죠? 전반만 딱 치고 이제 재미없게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어제 윗꼬리는 사실 치명적인 윗꼬리까지는 아니에요. 치명적인 윗꼬리까지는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단기 공략은 23,300원? 이 정도가 단기 공략 포인트네요. 단기 단타로 공략하신 분들은 하지만 무조건 진짜로 칼 손절을 잡고 매매를 하신 구역이 맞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얘는 만약에 이제 26,500원, 27,000 물량을 다소하고 뚫어버리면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범위가 한 28,000원 정도, 아, 24,000 더하면 29,000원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26,500원 정도 돌파하면 29,000원까지도 위로 열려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얘는 쫓아가는 것보다 가지고 계신 분들 대응이, 아, 여기 러닝 컬렉션도 있었네요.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다 라고 보시는 게 더 맞겠습니다. 직장인들 잘못 이거 들어가면 이거 샀는데 오르네, 냅둬야지. 근데 뭐 회의 갔다 오면 훅 떨어져 있고 이럴 수 있어요. 이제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으로 갈 수 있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디피씨는, 자, 디피씨는 투자회사라고는 다름없죠. 원래는 이제 다른 거 하는, 전자제품 만드는 회사긴 하는데, 이제 투자 회사라고 봐야죠. 뭐 한때 방탄소년단 대장주기도 했었죠. 한때는. 자, 여기를 보시면 이제 하이브 상장하고 이제 탁고 밑으로 본주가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나왔고, 이제 여기 박스죠. 그러니까 얘는 2만 원만 돌파하면 계속 매물이 나온다는 거죠. 자, 월봉 체크. 자, 해보시면 어때요? 2만 원 위에 종가로 안착한 월봉 하나도 없죠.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죠. 이걸 두 가지로 봐야 돼요. 2만 원 이상이 디피씨에 그러니까 계속 2만 원을 유지할 가치가 있느냐, 그죠? 없기 때문에 일단 매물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박스를 돌리는 것이냐, 그죠? 2만 원에 추가 돌파할 그런 당위성이 있으면 당연히 돌파해 주겠죠. 근데 그게 있을까요? 아니면 자금의 문제일까요? 둘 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인수 뭐 소식이 있었어요. 이날 아마 요 전날에 그 상한가 갔었죠. 시간외에서. 자, 시간의 상한가는 뭐 제가 늘 말씀드렸죠. 시가 뜨면 끝이라고, 그죠? 그리고 일단 음봉으로 죽게 돼 있어요.
자, 스틱 인베스트먼트 주식회사를 흡수합병했네요. 예. 자, 뭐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뭐 여러분들은 그 회사에 우리가 가보고 그 회사 재무를 뒤져서 어떤 회사인지 숫자로만 알 수 있지 가서 우리가 뒤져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우리는 나오는 데이터 그대로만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날이 중요하죠. 이날 매물이 초반에 잠깐의 상승 외에는, 그죠? 자, 1분도 안 돼요. 한 3분 상승해주고 이대로 죽었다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결국은 갭 띄우고 물량이 투하됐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악성 매물이 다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디피씨는 제가 뭐 매매 지금 뭐 할 생각이 없어서 이 종목은 제가 수급은 잘 안 보는데 그래서 오늘 처음 봤어요. 수급은. 자, 뭐 외인들 물량으로 추정되는 뭐 이게 한 196만 주가 나왔네요. 자, 이날 이렇게 투하되면 뭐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자, 이제 되돌림 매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 아마 당연히 여기서 좀 물리셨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뭐 말씀하셨겠죠. 자, 요렇게 잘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3단계. 그리고 이 박스는 깊어서 내려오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이 박스는 박스론에 별로 부합하진 않네요. 18,000원. 자, 얘는 1차 저항 18,000원이 되고요. 그리고 중심 라인이 15,800원. 그죠? 여기 저가가 15,900원으로 잡을게요. 900원. 자, 이거는 그냥 예비선이에요. 이건 15,000원 그냥 예비선이고. 자, 그죠? 요렇게 이거는 놀래서 나온 물량이죠. 추가로 손절성 물량이에요. 이것도. 자, 그럼 받고 되돌림이 나왔다. 자, 이런 말씀 드리면 웃기지만 스틱 인베스트먼트의 가치 뭐 그런 것도 사실 중요하진 않아요. 그죠? 중요하지 않다는 건 이 캔들의 의미가 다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향후에 디피씨가 스틱 인베스트먼트를 합병해서 기업이 이렇게 대회사가 됐구나. 디피씨 현재가 20만 원. 이럴 일이 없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럼 이 물량을, 던진 물량을 어떻게 롤백 할 것이냐. 그것만 우리는 보면 되잖아요. 그죠? 자, 이거 의뢰하신 분, 수연님, 예, 수연님은 DPC의 사장님의 안녕과 회사의 무궁한 그런데 관심 없죠. 예, 개인 종목 플러스로 나오는 게 최선이잖아요. 예, 우리는 그것만 포커스를 맞추자는 거죠. 자, 악성 물량대를 단기적으로 딱 봐도 어때요? 예, 여기에요, 여기. 그죠? 예. 자, 여기서 긴급 투하 물량이 투하됐다는 거죠. 그죠? 롤백이 잘 나오는 자리가 그럼 18,000원이에요. 일단. 예. 그리고 그 다음 저항이 19,500원. 예. 자, 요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19,300원. 예. 예. 자, 요 관점에서 보세요. 여기를 저항으로 두고 보시란 얘기예요. 여기. 예. 아마 여기서 한번 여기까지는 18,000원까지는 이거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손절하신 분이 이럴 수 있어요. 괜히 손절했나? 예, 빨리 올라오는데 18,000원까지는 빨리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19,300원쯤에서 저항이 될 것이다. 예, 여기서 현실적으로 윗꼬리 뭐 이틀 이상 달리면 일단 매도하는 게 최선의 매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뭐 19,300원인데 이게 손실이에요 라고 하면 그럼 매매법에 문제가 있는 거죠. 본인의. 그죠? 매매 방법에 19,300원 이상의 단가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요 관점에서 보시면 간단합니다. 스틱 인베스트먼트의 기업의 가치고 합병의 이득, 목표와 향후의 뭐 시너지 효과 이런 건 아무리 두들겨도 안 나와요. 예. 어디 가서 보셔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 자, 엔시스는 이 회사 괜찮죠. 예. 요것도 제가 상장할 때도 좀 봤는데, 근데 기대감 치고는 너무 안 좋았어요, 주가가. 그죠? 예. 2차 전지 검사 장비 기업인데, 예, 너무나 초반에 안 좋았죠. 예. 자, 뭐 굴욕 이런 뉴스도 나왔었어요. 예, 그리고 한없는 추락을 하고, 근데 여기서는 또 굉장히 좀 빨리 만회를 하죠. 보통 이렇게 추락하면 꿈틀하다가 이렇게 한번 또 저가 깼다 막 이러는데, 얘는 스물스물스물 잘 올라오고 있죠. 예, 그리고 시장 8월 뭐 중순부터 한번 시장 낙하가 됐죠. 여기서도 비교적 잘 버텼어요. 그죠? 여기도 비교적 잘 버텼죠. 예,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이든 다 폭탄 물량이 나왔으니까. 자, 시총 2200억에 뭐 큰 회사는 아니에요. 자, 근데 얘가 주의할 건 이제 액면가 100원짜리라는 거. 얘는 이게 왜 2만 원이지? 예, 2만 원이 아니지. 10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500원짜리라면 10만 원에 그런 해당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뭐 당연히 뭐 회사 흑자는 내고 있지만 아직 시작 단계라고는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상당히 이 회사는 현금 유보율도 높고, 자산도 좀 튼튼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소형주 치고는 좀 상당히 튼튼한 회사다. 그리고 미래가 많이 기대되죠. 예. 자, 그리고 뭐 수주 소식도 자주자주 들리는 그런 건전하고 향후 기대가 되는 업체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 단점. 단점은 차트가 아직 완성이 안 됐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지지 저항이 막 이거 확실한데라고 막 믿을 만큼 그렇게 딱 단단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림대로만 판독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막 시총이 엄청 커서 프로그램 매수가 막 팍팍 들어오고 뭐 어디에 연결되고 이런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뭐 근데 기업은 상당히 나쁘진 않다는 거. 자, 25,000, 4,000원, 그리고 여기 이런 데가 중요하고, 지지라인은 당연히 18,000원. 그리고 되돌림 최저값 20,000원. 이런 거 여기서 일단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신규 매수를 원하시는 분은 저는 좀 지켜봤다 해도 늦지 않는다고 봐요. 17,700원이죠. 신저가가. 그리고 여기 돌파라인 24,000원. 그리고 여기 고가도 중요하죠. 27,000원. 자, 이게 2차 전지주들이 워낙 많아요. 뭐 장비, 뭐 요새 양극재, 음극재가 좀 세고, 그리고 여기 되돌림이 여기까지 되돌림 오는 건 상당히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2차 전지라는 레이블을 달면 요새 굉장히 얻는 베네핏은 많죠. 그것도 고려할 필요는 있어요. 자, 요런 그림은 27,000원 가는 건 문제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는데, 그렇죠? 이제 그 다음에 행보가 좀 문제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런 것도 봐야죠. 보호 물량들, 보호예수 물량들 나오나 안 나오나 또 체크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2차 전지를 달고 굳이 자신이 있으면 안 나오죠. 물량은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가 처음에 좀 치명적인 캔들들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 너무 못 갔다는 거 초반에. 요것도 우리가 한번 주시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박스 가능성도 있고요. 여기서 막 밀려 내려올 수도 있어요. 매도하면 되죠. 그죠? 자, 매도할 때는 이제 박스 돌파에선 조심할 건 있죠. 한 호가 올리면 그걸 돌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한 호가만 올린다고. 두 호가 올려도. 그죠? 그러면 오히려 쫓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아, 돌파 매매구나. 여기 갔으니까 이만큼 가겠지. 그런 거는 금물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신규 매수도 지금 어정쩡하죠. 그죠? 머리 요거 밀었다고 오늘 확 덤빈다? 그죠?
요거 먹으려고 잘못하면 여기서도 밀려 내려올 수도 있는데 들어가는 건 좀 아니죠. 미리 확인하고 갈 필요도 있다는 거. 예. 자, 근데 최근에 긍정적인 건 뭐다? 거래량 베이스가 좀 늘고 있다는 거. 예, 요건 되게 긍정적으로 볼 필요는 있습니다. 예. 업체도 좋은 업체예요. 예, 미래가 기대되는. 자, 세 종목이었습니다. 서울옥션, 디피씨, 엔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 자, 영상 하단 보시면, 예, 최강주 대표 무료 카톡방 링크 있습니다. 자, 오셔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투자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